그렇기 때문에 타이거 우즈 선수와 로리맥길로이 선수는 연습 방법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스윙학개론 남민호 프로입니다. 요즘 골퍼분에게 어떤 느낌으로 스윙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흔히 하는 이야기는 수직낙하 그리고 shallowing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할 때 동시에 자주 나오는 이야기는 로리맥길로이 선수가 아이언을 다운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 이렇게 수직 낙하를 시키면서 연습을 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내용은 어, 선수들의 스윙의 의도와 패턴을 파악하지 못하는 데서 나오는 실수 또는 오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hallowing과 수직 낙하에 어떤 오해가 있는 것인지, 그리고 각각의 스윙 패턴에 맞는 연습 방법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해를 오늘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개인의 스윙 패턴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윙 패턴이라고 하는 건 내 상하체의 움직임, 그리고 팔의 움직임, 그리고 클럽의 움직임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백스윙을 할 때 손이 조금 낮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오른발의 뒤꿈치 라인까지 바, 빠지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손이 항상 몸의 중심에서 움직인다라는 의도가 필요합니다. 이유는 어, 우리가 백스윙을 할수록 손이 이렇게 뒤로 쉽게 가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다운스윙을 자칫 잘못하면 옆구리 이렇게 걸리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려버리는 스윙 패턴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손이 몸의 중심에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해야 이렇게 옆구리에 빠지지 않고 몸 앞에서 지나갈 수 있는 손의 경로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백스윙 top에서 손이 이렇게 뒤로 가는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클럽을 전환을 시킬 때 뒤로 눕는다는 이런 렉의 느낌보다는 조금 더 바로 떨어지는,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는 듯한 렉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유는 전과 동일한데요. 손이 이렇게 낮게 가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손의 경로가 조금 shallow하게 낮게 움직이기 때문에 헤드가 이렇게 뒤로 전환되는 느낌이 드는 순간 헤드는 너무 in에서 아웃으로 밀려버리는 이런 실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shank가 나거나 푸시 또는 훅이 쉽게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맥길로이 선수는 조금 스윙이 과격하게 될 때는 헤드가 이쪽으로 전환이 되는 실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는 자연스럽게 헤드가 이렇게 뒤로 눕기 때문에 맥길로이 선수가 주로 연습할 때는 손이 항상 몸의 중심에서, 그리고 헤드가 뒤에서 바로 떨어지는 이런 느낌으로 연습해야 실제로는 조금 더 정상, 정상, 좀 in-to-in에 가까운 패턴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손이 뒤쪽이 아니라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는 골퍼들 많습니다. 이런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른발의 중앙이나 또는 이렇게 오른발 앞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손의 경로가 나타나는 골퍼들이죠.
자, 이런 골퍼들은 손이 굉장히 스티프하게 가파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다운스윙을 전환할 때 조금 더 헤드가 완만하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가야 좀 더 정상적인 in-to-in의 패턴이 쉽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손은 내 몸 앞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내 몸의 오른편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야 적당한 손의 경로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거 우즈 선수와 로리맥길로이 선수는 연습 방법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 골퍼들이 선수들의 의도와 스윙 패턴을 파악하지 않고 무작정 따라한다면 누군가한테는 잘 맞을 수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최악의 스윙 패턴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골퍼들이 연습할 때는 내가 손의 경로가 어느 정도 움직이는지 요걸 파악해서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간다면 훨씬 더 정확한 스윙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